댄스. 뭐야, 방금 심해도 있었는데 뭐야? 보세요.
아, 이거 춤추는 거 진짜.
마인드? 아, 마인드. 야, 모두 함께 떠나자.
와, 이거 춤추는 거.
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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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 아, 누가 또 진화시켰어 그새. 아하하, 누가 또 진화시켰어. 야.
그만해라고 하지 마시고 노잼이면 보지 마세요.
뭐야, 또 나왔어 마인드?
한 판 더.
전 노잼인데 계속하는 미친 변태니까요.
킹판 더.
아니 진짜 저 개사기야 저거야. 저 개사기라니까. 아, 끝났어? Winner is P player 6. 아, 이렇게 해서 13분의 1 우왁굳 뽑기. 예. 아, 크로우바, 팀 크로우바에서 만들어주셨고요.
뭐야, 한 번 더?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심해두만 한 번만 더 해볼까? 심해두? 알았어, 심해두.
아, 한 판 더 하네, 이 형.
심해두 어떻게 뽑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 형 노랑색이구나.
패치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기본적으로 잘 만들었어. 기본 잘 만들었어. 돈가스도 있다고? 왜 안 나와 근데?
이제 채팅 한번 쳐주고.
아, 희귀캐야?
나 진화 한 번만 시켜줘. 제발 진화 시켜줘. 제발 진화 시켜줘.
차라리 몇 명 잡으면 진화 가능 이렇게 하면 더 재밌었을 것 같아. 저기 비콘을 두니까 비콘에 너무 다 모이잖아. 여기가 개판이 되니까.
제발 형! 형 제발! 제발 제발 형! 제발 형! 아, 형 제발!
연속으로 몇 킬 하면 안 죽고 몇 킬 하면 진화. 그래야지 컨트롤하는 맛이 있지. 다 진화하려고 여기 뭉쳐가지고 막 뭐하는 짓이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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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 안 돼!
한번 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어허.
한번 볼까요? 해서
<laughs> 형 나도.
아니, 저거 또 진화했어, 저거. 안 돼, 메시 진화한다. 안 돼, 메시 진화하면 안 돼! 아, 뭐, 마인드만 계속 나와, 미쳤나?
볼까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진화한다 진화한다.
춤 한번 볼까요?
아!
아니야, 나 버그야. 신랑 춤 한번 볼까? 나 버그야, 나 죽어. 왜 이래 이거. 공구학군 나왔다. 공구학군 진화하기 힘든데. 공구학군 그냥 죽어. <laughs> 노답이야. 아, 스케이두 그래. 스케이두가 차라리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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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 아, 마인드 버려. 테리 가로. 아, 이거 진화 힘든데, 엔젤님. 오케이. 어? 심해두다.
노잼이면 그만해라고 하지 마시고 노잼이면 보지 마세요. 전 노잼인데도 계속하는 미친 변태예요.
오케이.
아, 제발 진화 좀 시켜줘.
별로 약한데? 뭐 딱히 약해. 심해도 뭐야?
제발 진화 좀 시켜줘.
안 돼! 아, 저 왁도 개사기야. 진짜 개사기야. 이거 뭐 벨붕이야, 캐릭터가 무슨. 춤추면 다 날라가. 한 명한테만 가능하게 하든지 이래야지. 적폐야.
시청자는 뭐다?
왁두야, 뒤져!
시청자는 뭐다?
뒤져. 뒤져. 뒤져.
주인공입니까?
저기 안 밀린다. 황금장소 알았다. 안 밀린다, 안 밀린다, 여기.
시청자는 뭐다?
얌생이 장,
시청자는 뭐다?
아.
시청자는 뭐다?
컴펜치.
시청자는 뭐다?
허, 허, 허.
시청자는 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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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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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청자는 뭐다?
야. 왔다.
시청자는 뭐다?
15초 동안 생존하면 랜덤으로 스폰됩니다. 이 캐릭터는 트롤입니다?
시청자는 뭐다? 시청자는 뭐다?
뭐야?
시청자는 뭐다?
<laughs> 뭐야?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
시청자는 뭐다?
아, 뭐야.
시청자는 뭐다?
다 본 것 같은데, 그러면? 아, 미친.
시청자는 뭐다?
형.
다 본 것 같아.
시청자는 뭐다? 단체. 시청자는 뭐다? 시청자는 뭐다? 단체. 시청자는 뭐다? 시청자는 뭐다?
아, 좋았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다 본 것 같고.
아주 작은 자동차.
미친 심해도가 또 나오네. 죽는다면 어떻게 될까?
아주 작은 자동차.
아, 심해도로 죽으면 안 되고 살아있어야 되네. 데스노드 뭐야? 데스노드.
아주 작은 자동차.
데스노드 뭐야? 아,
자동차가 나가.
아니 잠깐만. 아, 심해도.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안돼, 꼈어. 아, 씨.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야, 데스노드 뭐야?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그런 거 없었는데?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히든캐 어떻게 계속 뽑다 보면 슈탱처럼 나오는 거야, 랜덤으로?
자동차가 나간다. 벙벙벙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계속 뽑아보자. 그냥 가차 해보자. 가차.
벙벙벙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자, 이런 걸 먹어보면 어떻게 돼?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나간다.
이거 그냥 통과되는데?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
가차 하자. 랜덤 가차. 아! <laughs> 개짜증나 이거 진짜. 아, 심해도 미친.
오.
아, 신랑 춤 한번 볼까요? 해서
오.
심해도 두 번 나온 거야 방금? 얘 죽는 것도 느려. 느려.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 나 존내 잘 나와 갑자기. 아깐 그렇게 안 나오더니. 아니 말이 돼? 아까 판엔 한 번도 안 나오더니 이번에는 이게 계속 나와. 어떡해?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니, 데스노드 어디서 나와?
리중딱 신나는 노래.
아, 씨. 주작이야 이거. 주작 아니야?
<laughs> 개주작이야 진짜. 아, 봉봉도로 좀 찢어야겠다. 일로와 펜치야. 찢어버리게. 찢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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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버리지. 걸렸다. 어, 꼈어.
뭐야, 안 죽었는데?
아. 아니 데스노드 어떻게 뜨는 거야 도대체. 데스노드. 어, 나왔다. 미친. 중앙에 beacon에 들어가면 데스노트를 이용하여 모든 플레이어를 삭제합니다. 야, 진짜 솔직히 여러분들 잠깐만 멈춰봐. 아, 미친 심해. 아, 야야야, 꺼져. 아니 솔직히 이거 데스노드 한번 봐야 돼. 자, 방송 한번 살려야지 이거. 이거 뭐, 아니야, 데스노드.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뭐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
그냥 점수 딴 거네, 5점. 뭐야, 데스노드 저기 있는데? 심해도 죽여. 심해도 죽여, 심해도. 심해도를 죽여야 돼. 아, 심해도 빠르네 근데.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이씨. 아, 미친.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미친. 아, 제발 괴롭히지 마. 아, 근데 심해도가 빨라서 어차피 죽을 걱정은 별로 없어. 도망만 잘 치면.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벙벙벙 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 자동차가 나간다.
거의 그 뭐지 그 게임?
자동차가 나간다.
개뎀급이에요.
<laughs>
거의 개뎀급이에요.
자동차가 나간다.
벙벙벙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벙벙벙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스케이두가 제일 좋아. 스케이두가 제일 세. 뒤졌어. 다 밀어버릴 거야.
이번 곡은 별로다.
스케이두.
봉봉봉이 제일
스케이두. 스케이두가 레전드야. 스케이두. 근데 스케이. 근데 스케이두가 타이밍 잘 맞춰서 들어가야 돼.
시청자는 뭐다?
스케이. 아, 싸벌레 죽겠네.
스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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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봉봉두가 스케이드한테 밀려. 봉봉두 쓰레기야. 스케이드 하위 호환이야. 그냥 크기만 컸지.
<laughs> 더빙 레게노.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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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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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이거 D가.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오케이, 끝났다.
재밌었습니다. 예.
저 죽이세요, 빨간색님.
무화꽃 뽑기. 나는 뽑기라 그래서 인형 뽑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저 죽이고 끝내세요.
이런 식으로 뽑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좀 개뎀같이 배틀류인데,
저 죽이고 끝내세요.
배틀류의 게임인데, 이렇게 좀, 아, 예.
1kill만 더 하면 끝나잖아. 죽이고 끝내시라고요. 1kill만 더 하면 끝나잖아. <laughs> 빨리 끝내 이 게임.
개뎀류의 게임인데,
죽여, 죽여. 빨리 죽여.
나 이렇게 캐릭터 많이 나오고 랜덤성 있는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재밌었어요. 감사드립니다. 너무 재밌었고, 마크 RPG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마크 RPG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나요, 혹시? 40분, 50분? 그러면 마크 RPG, 자, 요거 일단 한번 하고 잠깐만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잠깐만. 마크 RPG까지 할 건데.
노잼이면 그만해라고 하지 마시고.